그럼 그 시작이 얼마나 대단한지, 몸에다가 덕지덕지 뭔가 전선 같은 걸 붙이고 영화 감독 지망생이라든가 CF 감독 지망생이라든가. 안녕하세요, 미도현입니다. 소프트웨어 회사 원더다이나믹스의 공동 창립 멤버 타이 세리던 아시나요? 영화 배우고요. 그 엑스맨에서 사이클롭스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 앱을 내놓으면서 이런 말을 했대요. 모든 어린이가 컴퓨터 앞에 앉아서 타자를 쳐서 영화를 감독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갖기를 원한다. 근사하죠? 물론 이 말은 아직은 먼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앱도 아직 거기까지는 가지 못했고요. 이제 시작이죠. 그럼 그 시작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자, 여기는 원더 스튜디오의 홈페이지입니다. 원더 스튜디오라는 새로운 소프트웨어가 곧 출시된다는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면 자동으로 애니메이션, 빛, 그리고 구성, CG 캐릭터를 라이브 액션 장면 속으로 넣어준다, 이런 말입니다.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live action scene이라고 하죠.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을 가지고 있다면 그곳에 우리가 미리 작업된 CG 캐릭터를 그 라이브 액션 장면에다가 그대로 drag and drop 방식으로 집어넣게 되면 라이브 액션 씬에 있던 배우가 이 CG 캐릭터로 바뀌는 걸 보셨죠. 근데 이 CG 캐릭터만 바뀌는 것 뿐만 아니라 움직임, 그리고 빛, 그리고 구성까지도 완벽하게 일치시킬 수 있다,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SF 영화나 CG가 필요한 영상이나 영화 같은 경우 현재 현실이 어떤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저도 찾아본 건데요. 그 3D 모델을 생성하고 편집하고 합성 및 채색을 위한 소프트웨어를 구입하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뭐 언리얼이라든가 블렌더라든가 여러 가지 일반인들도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쉬운 소프트웨어들이 많죠. 구입하기도 편하고. 근데 실제로 그 CG 캐릭터를 실제 장면에 넣는 과정은 여전히 복잡하고 지루하다고 합니다. 비용도 꽤 많이 들어가고, 뭐 어떤 경우에는 1초를 편집하는데 2만 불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원더 스튜디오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전체 과정을 포토샵에서 뭐 필터를 고른다거나 브러쉬를 선택하는 것만큼 굉장히 쉽게 그리고 간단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라고 합니다. 내려보시면요, 영상에서 보셨던 장면이죠. 그래서 배우가 이렇게 실제 액션 씬을 촬영을 하고 이 소프트웨어에 그 영상을 올리고 플레이를 시키면 인식을 합니다. 자동으로 이 남자 배우의 우리가 원하는 CG 캐릭터를 drag and drop을 하면은 그 이후에 자동으로 남자 배우가 움직이는 동선을 따라서, 그리고 이 주변의 빛에 따라서, 구성에 따라서 자동으로 조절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모션 캡처가 필요 없고요. 복잡한 3D 소프트웨어가 필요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싼 하드웨어죠. 모션 캡처를 할 때 mocap이라고 합니다. mocap을 촬영할 때 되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몸에다가 덕지덕지 뭔가 전선 같은 걸 붙이고 그린 스크린 있고 거기서 막 액션을 하죠. 엄청난 조명도 필요하겠고요. 그런 것들이 필요 없고 이 아티스트한테, 이걸 만드는, 작품을 만드는 사람한테 필요한 거는 카메라 하나만 있으면 된다, 이 말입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샷 장면이라고 하죠. 이 장면별로 작업을 따로따로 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 장면에 이 CG 캐릭터를 한번 집어넣게 되면은 계속해서 따라다닌다는 겁니다. 시각 효과를 만드는 그런 스튜디오에서 하는 그런 반복적이고 약간 그냥 기술적인, 약간 노가다성의 작업들을 이제는 할 필요가 없어졌다는 거죠. 다음 보시면 Frame by Frame VFX Work. VFX는 Visual Effect라고 해서 시각 효과죠. 우리가 특수효과, 시각효과 이렇게 말하죠. 프레임별로 이런 효과를 주는 일을 이제는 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 소프트웨어가 자동으로 우리가 실사 카메라로 촬영한 이 배우를 자동으로 인식을 하고요. 이 배우의 움직임을 자동으로 감지한답니다. 보시면은 모션 캡처식으로 이렇게 관절들이나 이런 움직임들이 다 잡히는 거죠. 그래서 이 실제 인간 배우의 움직임을 그대로 트래킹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지금 body mocap이죠. 이 모션 캡처 body mocap을 자동으로 해주는 거고, 그 밑에는 lighting and compositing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어두웠다가 주변의 빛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주변의 빛과 어울리게 보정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compositing이라고 해서 이제 구성 같은 거 이런 것도 자동으로 알아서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다음은 페이스네요. 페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얼굴의 미세한 여러 움직임들이죠. 그런 것들도 인공지능으로 다 잡아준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뭐 아시겠지만 여기 이마나 뭐 이런 데다가 다 무슨 패치 같은 걸 붙여가지고 그 시스템에 연결해서 그 움직임을 땄었죠. 근데 이제는 이 실제 이 남자 배우를 이 소프트웨어가 인식하기 때문에 이 남자 배우의 이 미세한 움직임 같은 것까지도 알아채고 그거를 이 CG 캐릭터에 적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에 re-ID는 화면에 이렇게 두 명의 배우가 지나가고 있죠. 따로따로 인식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배우별로 우리가 원하는 CG 캐릭터를 고를 수 있다는 거겠죠. 이게 re-ID고요. 그 다음에 hands mocap이죠. 이분은 스티븐 스필버그네요. 그죠? Hands mocap, 손가락의 움직임조차도 이렇게 인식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 Advanced Retargeting이네요. Retargeting은 이렇게 CG 캐릭터와 실제 배우가 크기가 안 맞을 때 이렇게 크기 조절을 해서 싱크를 맞춘다는 거죠. 이 크기에 대한 싱크, 뭐 이런 구성에 대한 싱크를 다 맞춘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 조절하는 곳이 있네요. Offset을 조절할 수도 있고, Adaptive to Existing Pipeline, 이 소프트웨어는 그 시각효과 작업의 80에서 90% 정도를 해준다는 겁니다. 여기는 objective한 작업만 해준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지루하고 반복적이고 기술적인 그런 부분, 그런 작업에 대해서 80에서 90%를 자동으로 해결해 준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기 나머지 10에서 20% 정도 창의적이고 실제적으로 가장 중요한 작업들은 다른 아티스트들한테 넘겨준다는 겁니다. 이 말은 결국에는 자기네가 시각 효과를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지만 결국에는 사람의 힘, 사람의 어떤 창조적인 능력이 10에서 20%는 필요하다. 자기네는 거기까지는 건드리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봤는데 이 회사의 CEO인 토도로비치가 이 점을 강조했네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게 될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VFX 업계는 특히 마블 및 넷플릭스와 같은 회사가 수십 개의 독립적인 VFX 하우스에서 수행해야 하는 엄청나게 까다로운 CG 작업을 정기적으로 릴리즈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압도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망토, 다른 하나는 폭발, 다른 하나는 디지털 메이크업, 또 다른 변형 가능한 질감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몇 년 동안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들은 비용을 지불하고 있지만 모든 프레임에서 대상 actor를 수동으로 윤곽을 그리는데 절반의 시간을 소비하기 때문에 2배 더 많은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면 아마도 1초 안에 작업을 수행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그 원더 스튜디오에서 만든 작업을 이렇게 블렌더, 언리얼 이런 프로그램, 이건 잘 모르겠네요. 이 프로그램으로 내보내기를 해가지고 여기서 다시 어차피 마무리 작업은 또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일자리를 잃어버릴 일이 없다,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런 다음 단계 프로그램으로 넘겨지면은 다음 소프트웨어에서 캐릭터의 얼굴을 더 표현력 있게 보이게 하는 것들이나 뭐 예술적인 스타일 장면을 추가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은 쉽게 자동화할 수 없겠죠. 그런 것들, 뭐 주관적인 것들, 그런 결정을 내리는 것은 기존에 이런 작업을 하시던 분들한테 남겨놨다는 겁니다. 물론 기술이 되면은 그런 것까지도 다 여기서 하려고 하겠죠. 뭐 아직까지는 기술이 거기까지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개인이 만든 어떤 이런 요소들을 위에서 말했던 다음 단계 소프트웨어로 이런 element들을 내보내기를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모션 캡처본을 내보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캐릭터의 패스, 이런 움직임, 가는 길, 그죠? 패스라고 하죠. 이런 패스를 또 이거를 내보내게 할 수 있고요. 아마 알파 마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캐릭터와 배경을 분리하는 이런 마스크를 또 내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위에 그 알파 마스크가 되기 때문에 배우만 지워서 배경만 또 남겨놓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카메라 트랙을 넘겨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원근 depth라고 하죠. Depth, 깊이를 측정을 해서 이 캐릭터의 움직임, 그리고 지형과 배경의 거리를 측정해서 카메라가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돌고 있는지 그런 정보를 넘겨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면은 아마 블렌더의 장면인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정보를 넘겨주면 블렌더에서 이렇게 import를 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재구성을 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 이제 카메라 위치만 블렌더에서 바꾸게 되면은 요런 장면이 아니고 뭐 뒤에서 쫓아가는 장면이거나 뭐 위에서 내려보는 장면으로 바꿀 수도 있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재구성하는 것들이 원더 스튜디오 그 다음 단계 아티스트들이 해야 하는 작업인 거죠. 그게 굉장히 주관적이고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남겨뒀다. 그 전 스텝에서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블렌더 파일이죠. 실제 촬영한 모습을 3D로 이렇게 블렌딩을 한 3D 이미지를 따로 내보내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쪽에다가 이쪽으로 시선을 이쪽으로 돌린다던가, 뭐 이쪽에 새로운 물체를 올려놓는다던가 이렇게 해서 시선을 바꾸는 작업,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뭐 여러 가지 작업이 추가로 가능하다는 겁니다. 파이널 렌더. 그래서 최종적으로 렌더링이 된 이미지는 이렇다, 이런 겁니다. 뭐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그거겠죠. 이런 기능들을 다 가지고 있고 결국에는 이 기능들을 이용해서 그 다음 단계인 마무리하는 소프트웨어와 결합해라. 우리는 그 영역은 냅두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이거 뭐야, 다 되는 것도 아니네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점이 오히려 더 마음에 들었거든요. 오히려 이렇기 때문에 더 현실성이 있다는 거죠. 뭐든지 다 될 것처럼 요술봉처럼 말하는 게 아니고 할 수 있는 분야는 확실하게 하고 그 다음 단계에서 다른 그런 시각효과 팀과 협업을 하겠다는 뜻이죠. 근데 만약에 이게 아니고 아마 그 시각효과까지 자기네들이 다 할 수 있다, 그런 미세한 디테일한 예술적인 부분까지 우리가 다 조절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한다면은 약간 허무맹랑한 얘기가 될 거고 실제로 구현되기도 힘들겠죠. 실제로 지금 기술로는 그렇게 만들면 수정해야 될 부분도 굉장히 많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업의 방향을 잡게 되면은 더 현실성이 있게 되고 많은 그런 아티스트나 제작자들이 더 관심을 갖게 될 겁니다. 딱 봐도 그냥 가능해 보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런 비즈니스적인 어떤 캐치프레이즈나 이런 방향이 저는 오히려 이 회사에 오히려 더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렇게 해놓고서 나중에 다 만들어서 다 잡아먹을 수도 있겠죠. 아직 그 길은 멀다. 제가 생각해도 아직은 멀었다. 때문에 할 수 있는 부분만 최대한 하자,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 정도만 해도 엄청난 거죠. 충분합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지금 여기 그 인터뷰 내용을 잠깐 봤는데요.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모든 목표는 예술가를 위한 도구를 만들어 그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것이었다. 큰 꿈을 가진 사람이 그것을 실현할 자원이 항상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예를 들어서 CF 영화를 찍고 싶다고 해봅시다. 아이디어가 충분히 있고 스토리텔링이 가능하다고 쳐요. 그런데 이런 걸 하려고 그러면은 엄청나게 돈이 많이 들어갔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1초에 2만 불이나 하는 효과팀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의 꿈은 그냥 접어야 되는 거죠. 하지만 이런 도구가 생김으로써 100%는 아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80에서 90%의 작업은 이 소프트웨어 하나로 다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소프트웨어가 얼마가 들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한 사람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충분히 투자할 정도의 가격대가 나오겠죠. 터무니없이 비싸진 않을 겁니다. 이렇게 정말로 현실적이고 현실 가능하다고 보이고 내 손에 잡힐 것 같은 그런 소프트웨어라는 점이 이 원더 스튜디오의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저는 그 점이 가장 와닿았었어요. 여러분들한테 계속 강조해서 보여드리고 싶었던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너무 대단하고 그냥 할 말이 없습니다. 이제는 영화계에 큰 어떤 지각 변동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캐릭터의 이런 미세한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이런 효율적이고 비용도 적게 드는 어떤 영화를 만들려면은 이런 것보다는 우리가 전체적인 스토리가 더 중요하겠죠. 자본이 많이 없는 그런 영화 감독을 꿈꾸는 학생들이나 그런 사람들은 일단은 남들이 만들어 놓은 이 CG 캐릭터를 싸게 일단 사는 겁니다. 마음에 조금 안 들 수 있겠죠.
하지만 일단 사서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그 스토리텔링이 먹히고 이게 어느 정도 사람들한테 알려지고 나면 그때 다시 펀딩을 해서 돈을 모은 다음에 그러고 나서 자기만의 캐릭터를 만들 수 있겠죠. 처음부터 욕심을 내는 거는 그건 무리라고 봅니다. 이 정도면 저는 충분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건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게 정말 된다면 저도 한번 짧은 단편 영화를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이 에일리언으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뭐 캐릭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저희 스토리가 더 중요하니까요. 캐릭터는 어떻게 만들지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우선 클라우드에서 뭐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뭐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뭐 임원이나 그 회사 그 창립자들이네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아까 말했던 토도로비치고, 이 사람이 제가 처음에 말한 그 타이 셰리던입니다. 사이클롭스를 연기했던 그 배우죠. 그리고 익숙한 얼굴이 뭐 여기 뭐 스티븐 스필버그도 있고요. 뭐 조 루소, 그죠? 유명한 사람들이 좀 있죠. 이건 뭐 엄청납니다. 지금 라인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고, 이미 지금 넷플릭스나 이제 마블에서 이미 지금 이 소프트웨어로 작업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조만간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 뭐 무슨 작업인지는 알려줄 수 없다고 하니까요. 뭐 조만간 뭐 드라마인지 영화인지 모르겠지만 그게 나오면 공개하겠죠. 여기에 우리 기술을 사용했다. 그래서 보시면 잘 아시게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multiple 캐릭터죠. 배우가 두 명이 있을 때는 두 명을 각각 인식하고 여기다가 각각의 CG 모델을 집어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1, 20%의 어떤 창조적이고 주관적인 일들은 아티스트한테 남겨놓겠다, 그런 말이죠. 노가다 하지 마라, 이런 말입니다. 노가다는 인공지능에 맡겨라, 이런 말이겠죠. 여기 보시면은 투자자들 보니까 여기 낯익은 삼성이 있네요. 삼성 넥스트라는 회사가 있네요. 삼성 자회사겠죠. 여기 에픽게임도 있고요. 맥도 있고, 그래서 쟁쟁한 회사들이 투자를 하고 있고, 아까 라인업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기대가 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려운 그 시각 효과되는 장면을 과거의 것으로 만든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다이나믹 카메라죠. 이렇게 카메라가 막 움직이는 이런 장면, 이런 것들을 이제 그 그래픽 작업을 하게 되면 굉장히 힘들겠죠. 이렇게 뒤에 배경이 막 왔다 갔다 해야 되고 하니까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이 소프트웨어에서는 카메라가 다 트래킹을 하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이 배경은 그냥 그래픽을 한번 덮어주면 자동으로 렌더링이 다 된다는 거죠. 우리가 그 블렌더나 그런 언리얼 엔진으로 카메라의 방향만 그냥 이렇게 마우스 클릭으로 바꿔주면은 이렇게 카메라가 돌아가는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이나믹 라이팅이죠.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죠. 아무리 렌더링이 잘 되고 캐릭터가 인식이 돼도 이 배경과 이 캐릭터의 빛이나 어떤 조명이나 이런 게 이질감이 많이 생기면 굉장히 어색하겠죠. 하지만 이렇게 주변에 배경이나 어떤 빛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어두운 곳에서는 어둡게, 밝은 곳에는 밝게 빛을 이렇게 조절해 준다는 겁니다. 이것도 엄청난 기술인 것 같아요. 그죠? 이런 부분이 굉장히 그래픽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빛을 어색하지 않게, 배경과 어색하지 않게 맞춰주는 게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이런 것도 다 인공지능이 해결해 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으로 촬영한 영상이라는 거를 또 강조를 했네요. 그러니까 누구나 쉽게 카메라만 하나 있으면 이런 촬영이 가능하고 이렇게 효과를 내는 것이 가능하다, 이런 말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당신의 3D 모델을 업로드를 하고, 그러니까 우리의 CG 캐릭터죠. 그걸 업로드하고, 그러니까 이런 아티스트 커뮤니티에 업로드를 하고, 뭐 그 다른 아티스트들이 만든 무료 3D 모델을 마음껏 사용해라, 이런 말입니다. 우리가 당장 마음에 안 들어도 뭐 이렇게 우리가 처음 시작은 그냥 조금 한 20, 30%는 포기하고요. 어느 정도 시작하고 나면은 정말 좋다면은 그때 가서 조금 여기다 투자를 하면 되겠죠. 뭐 이런 커뮤니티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 데 들어가서 자기 것도 올리고, 그 다음에 피드백도 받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올려놓은 어떤 무료 캐릭터라든가 뭐 값이 저렴한 캐릭터라든가 그런 거 갖다 쓰면 되겠죠. 그리고 본인이 만들어서 올릴 수 있을 정도면은 남들이 올려놓은 캐릭터를 가져와서 살짝 변형도 할 수 있겠죠. 이런 부분도 쉽게 해결이 될 것 같다 생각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중간중간 자꾸 get start 이게 나오는데요. 이거 클릭하시면요, closed beta에 액세스하는 그 요청서를 보낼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요청서 이걸 쭉 쓰셔가지고요. 그 다음에 제출하시면은 이 closed beta access 권한을 아마 줄 겁니다. 그래서 이거 꼭 신청해 보시고, 제가 볼 때는 그냥 영화뿐만 아니라 뭐 광고 뭐 그런 건 당연하고요. 뭐 쇼츠를 찍는다거나 일반적으로 뭐 본인이 동영상을 뭐 한두 번이라도 다 찍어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동영상을 가지고 재밌게 이렇게 CG 캐릭터를 넣어서, 무료죠, 무료 CG 캐릭터를 넣어서 뭐 변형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충분히 하실 수 있고, 물론 뭐 가격이 얼마나 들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가격적인 부분은 이제 좀 조만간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뭐 무엇보다 좋은 거는 뭐겠습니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기 보십시오. 브라우저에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 컴퓨터는 좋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것도 엄청 장점이죠. 뭐 시각효과나 특수효과, 이런 CG 캐릭터 이런 것들을 만들려면은 아무리 못해도 뭐 한 100만원짜리 그래픽카드가 필요한 거 아닌가요? 하지만 그거조차도 그 클라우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컴퓨터를 굳이 좋은 걸 쓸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그런 점도 굉장히 좋은 점이죠. 물론 요즘 AI 뭐 기술이란 게 다 이제 클라우드에서 돌아가긴 합니다만, 이렇게 무거운 작업을 하는 것조차도 이렇게 클라우드에서 돌릴 수 있다. 저는 굉장히 장점이라고 봅니다. 근데 뭐 이런 거 하려면은 결국엔 이 사람들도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소프트웨어 가격이 엄청 싸지는 않겠네요. 뭐 그래도 뭐 어떤 프로젝트를 하거나 몇 명, 두세 명 친구들이 모여서 뭐 어떤 뭐 단편 영화를 하나 찍는다고 하면은 그 정도에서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을 제시하겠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게 안 하면은 무슨 뭐 한국의 커뮤니티에서 뭐 한두 명이 사가지고 뭐 돌려서 쓴다든가, 아니면 뭐 대신 만들어주는 사람도 생기겠네요. 뭐 그런 아이디어도 생각나네요. 뭐 한 사람은 요것만 구매해서 돌려주는 사람이 있을 거고, 그러면 그 사람한테 좀 싸게 의뢰도 할 수 있는 거고, 뭐 그런 사업적인 아이디어도 좀 떠오르긴 합니다. 제가 그 AI 관련해서 많은 소프트웨어들을 보고 뭐 리뷰도 했고, 물론 리뷰 안 한 것도 많습니다. 뭐 하루에도 몇십 개씩 소프트웨어가 나오니까요. 많은 소프트웨어를 봤지만 이 원더 스튜디오, 이 소프트웨어는 정말 현실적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미드저니나 뭐 스테이블 디퓨전, 뭐 음악을 만들어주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 딱 봤을 때는 1부터 100까지 다 해준다고 설명을 합니다. 하지만 어딘지 한 1, 20% 모자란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거를 그 1, 20% 모자란 부분 때문에 사업적으로 연결하기 힘들겠죠. 그냥 취미 이상을 못 넘어가는 겁니다. 그 부족한 부분 때문에. 하지만 지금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여기서는 현실적으로 그 부족한 부분을 다음 아티스트들, 다른 소프트웨어로 넘겨주겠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그러면은 그게 사실이라면 그 나머지 80%, 90%를 완벽하게만 해준다면 어떤 그런 워크플로우를 통해서 엄청난 혁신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현실적인 캐치프레이즈, 어떤 워크플로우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정말 대단한 소프트웨어가 하나 나왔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민철이가 꿈을 이루었으면 좋겠고요. 독립영화나 이렇게 저예산 영화를 만드시는 무슨 예술대학교나 어떤 연극영화과, 뭐 감독을 지망하시는 학생들이 이런 걸 활용하면은 보다 폭넓게 다양한 장르에서 영화를 연출할 수 있겠죠. 지금은 독립영화 하면은 딱 그냥 드라마, 그냥 인물만 나오는, 그죠? 그 정도 수준이지 않습니까? 끽해야 이제 애니메이션이겠죠. 편하게 CG 캐릭터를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는 좋은 도구가 나왔다는 점, 주변에 영화 감독 지망생이라든가 CF 감독 지망생이라든가 하다못해 무슨 쇼츠나 뭐 틱톡을 엄청 좋아하는, 하지만 얼굴은 까고 싶지 않은 주변에 친구들이 있다면 그분들한테 추천해 주시고, 나중에 CG 캐릭터를 하나 선물해 주고 거기다 이렇게 재밌게 영상을 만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굉장히 광범위한 분야고 이미지, 멈춰있는 이미지가 아니라 움직이는 영상에 대한 AI이기 때문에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만큼 단순하진 않습니다. 사진이 수천 장, 수만 장이 모여서 만들어진 게 영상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그 이미지를 하나 만드는 프롬프트를 짜는 것도 간단한 게 아닌데, 그런 이미지가 몇 천 장, 몇만 장이 프레임 단위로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는 거를 생성하는 거는 복잡하고 어려운 과정일 겁니다. 설명을 제가 최대한 쉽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죄송하고요. 어쨌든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이쪽 분야에 귀를 기울이시다 보면은 여기서 사용하는 용어도 쉽게 들리실 거고, 특히 이제 사업적인 아이디어 이런 것들이 반짝반짝 떠오르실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도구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